Hello, I'm your Richard. 자, 삼십사 번입니다. Seem, natural, describe A as B, certain, environmental, condition, extreme, harsh, stressful, obvious, midday, heat, desert, cold, Antarctic, given, particular, physiological, characteristic, tolerance, cactus, 요거 복수, cacti, nor, icy, Antarctica, lazy, dangerous, ecologist, assume, all other, organism, sense, rather, gain, worm's eye, plant's eye, view, emotive, relativity, with care, benign, salinity. 네, 단어 테스트 하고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본문. It seems natural to describe certain environmental conditions as extreme, harsh, benign, or stressful. 자, 우리 뭐 가주어 내지 형식상의 주어 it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진주어 내지 내용상의 주어 투부정사구.
Seem 형용사입니다. 보어 형용사 나왔죠. 자연스러운 상태로 보인다. 자연스러워 보인다. 뭐가? to부정사 하는 것. Describe A as B. A를 B로 묘사하다. Describe A as B. 특정한 어, 환경적인 어떠한 조건들을 일, 이, 삼 또는 사로 묘사하는 것은 당연하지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인다. 특정한 환경적인 조건들을 첫째, 좀 극한적이다. 극한의. 그 다음에 좀 모질고 가혹하다. 가혹한. 그 다음에 온화한 또는 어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이러한 어, 말로 묘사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인다. It may seem obvious when conditions are extreme. The midday heat of a desert, the cold of an Antarctic winter, the salinity of the Great Salt Lake. 자, 그것은 may seem 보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보어로 형용사 분명한 상태로 보일 수도 있다. 분명해 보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는 건 앞서서 얘기한 자, 이러저러한 어, 환경적 상황을 어, 이러저러하게 묘사하는 것, 어, 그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To describe 이하죠. 그렇게 묘사하는 것이 어 확실하네, 분명하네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자, 어떨 때 그렇게 어, 앞서 얘기한 것이 어, 정확해 보이느냐, 분명해 보이느냐 하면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조건들이 are extreme, 극한적일 때인데 극한적일 때인데 자, 이쪽이 우리 뭐뭐일 때 해가지고 이제 number two고 이쪽이 number one, 극한적일 때인데, 자, 이 극한적이다라는 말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콜론 해놓고, 즉 뭐 여기서는 뭐 극한적이다라는 것에 좀 사례인데요. 첫째가 midday heat, 두 번째가 the cold, 어, 그 다음에 어, 세 번째가 the salinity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 가지를 열거하는데 또 뭐 접속사를 따로 안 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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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네요. 자, 첫째, 한낮에 더위인데요. of a desert니까 사막. 사막에서도 가장 더운 한낮 midday의 어, 이 열기 더위.
예, 극한적이죠. Extreme. 두 번째는 이 cold가 명사로 쓰여서 추위. 어디에 추위냐면요. 남극, Antarctic, 남극의 겨울. 남극의 겨울의 그 엄청난 추위. 그 다음에 그 염도인데요. 이 소금의 농도, 염도인데요. 특히 우리 Great Salt Lake의 Great Salt Lake의 염도. 이런 어, 세 가지의 어떤 예를 들어줬는데 이런 예와 같이 어떤 환경적인 상태가 극한적일 때 이거를 우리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extreme, harsh, benign, stressful 이렇게 묘사하는 거는 당연해 보인다는 거예요. But this only means that these conditions are extreme for us, given our particular physiological characteristics and tolerances. 하지만 이것은 오로지 의미한다. that절을 목적어 끝까지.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할 때 요 this라고 하는 건 또 앞서서 얘기한 어떤 상황이 극한적이다라는 것. 어, 위에서 극한적일 때 했는데 이 상황이 극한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어떤 의미냐면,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러한 조건들이나 상황들이 극한적이라는 건데 위에서 얘기한 거죠. 근데 for us 중요한 게 우리에게, 여기서 우리란 우리 그 인간 사람에게 극한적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컴마 주고 given으로 시작하죠. 어, 뒤에 어, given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이 명사가 주어진 거니까 이 명사를 잘 생각해 보면, 그래서 이 명사를 잘 고려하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에, 원래는 그 if we are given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이제 분사구문어에서 만약에 우리가 뒤에 이러한 명사의 조건을 받아서 이걸 잘 생각해 보면 이라는 이 독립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건데 여하튼 해석은 이렇게 하면 돼요. 뭔가를 고려하면 우리의 특정한 우리 인간만의 자, physiological 생리적인 characteristic 특징들과 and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를 견뎌내는, 인내하는 내성이라고 하죠. 이러한 다양한 우리 인간의 신체적인 그러한 특성들과 내성을 잘 생각하고 고려해 볼 때 이것과 관련돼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그러한 상태들이 우리 인간에게는 극한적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이게 일반적인 우리 상황에 대한 극한적이다라는 어떤 그러한 말의 의미다. 이 얘기는 우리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는 극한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지요. 음, 그게 이제 이어지는데요. 자, to a cactus there is nothing extreme about the desert conditions in which cacti have evolved. Nor are the icelands of Antarctica an extreme environment for penguins. 자, 인간이 아닌 어떤 하나의 자, 단수 선인장은 cactus입니다. 이 하나의 선인장에게 그 다음에 있다라는 표현에 대해 해석 안 하고요. 동사 있다. 그 다음에 nothing 오니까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근데 여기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하나라도 뒤에서 갑니다. 극한적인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무엇에 관련돼서 극한적인 게 하나도 없냐면요. 그 desert conditions, 사막의 그러한 여러 가지 조건들 에 관련돼서는 극한적인 게 이 선인장한테는 없다는 거죠. 인간한테는 극한적이지만 이 사막의 조건들에 대한 설명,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이 관계 대명사 위치는 원래 선행사인 the desert conditions였으니까 그 속에서, 즉 이러한 아, 사막의 조건들 어, 속에서 주어 cacti, cactus의 복수입니다. 선인장들이 현재 완료 계속해서 진화 발전해 왔어요. 그러니까 cacti have evolved in the desert conditions가 in which로 갔고 요 관계부사 장소니까 where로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선인장들이 계속해서 살아왔고 진화 발전해 왔던 그러한 사막의 조건들에 관련돼서 어, 이 선인장에게 극한적인 것은 일도 없다. 이렇게 하나 줬고 그 다음에 역시 아니다라는 의미의 nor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be동사 나오고 the icelands라는 주어, 그 다음에 여기 전명구로 수식받고 그 다음에 이 be동사 다음에 보어로 environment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nor 다음에 동사 주어 도치돼서 이 주어도 역시 이 어, 동사 아니다라는 건데요. 주어는요, 그 얼음이 많은 그러한 땅입니다. 뭐 남극 대륙의 이 얼음으로 뒤덮인 땅도 역시 하나의 극한적인 환경이 아니다. 이 부정적인 건 요 nor의 이게 n에 있습니다. nor 역시 이 얼음 땅도 극한적인 환경이 아닌데 누구에게는, 그죠? 인간들한테는 극한적이겠지만 펭귄들에게는 어, 이 적절한 환경인 거지 이 극한적인 환경은 아니다. 역시 아니다. It is lazy and dangerous for the ecologist to assume that all other organisms sense the environment in the way we do. 자, 우리 역시 앞에 it은 어, 가주어고 뒤에 to부정사 blah blah가 진주어가 되겠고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for 플러스 어, 명사 목적격으로 주면 이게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얘가 뭐뭐 하는 것이 어떻다. 자, it is lazy. 첫째, 게으르고 그리고 둘째, 위험한 일이다. 게으르고 위험하다. 어, 뭐가 게으르고 위험한 거냐면요. 그 우리 자연환경을 연구하는 어, 이 전문가인 생태학자가 맞겠거니라고 가정, 추정하는 것. 그게 이제 게으르고 위험한 일인데 assume의 목적어 that절을 이제 얘기하죠. 끝까지. That절의 주어 다시 all other organisms. 자, 인간 아닌 모든 다른 생명체들이 sense, 느낀다, 감지한다. 뭐를? 환경을. 환경을 갖다가 sense, 느끼고 감지하는데 in the way, 그 방식 속에서, 그 방식으로. 근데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 해서 여기 수식어 들어가서 we do 하는 방식인데 또 way 다음에 여기 저 관계부사 how는 못 쓰고 그냥 주어 동사 나왔고요. 이 do가요. 이게 대동사예요. 대신할 대자, 대표할 대자, 대동사예요. 우리가 그러는 방식에서 그렇다라는 얘기는 요 앞에 있어요. 요 앞에 어, 우리 안에 other organisms sense the environment에서 이 sense가 이제 뭔가를 느끼다 감지하다는 일반 동사니까 이렇게 do로 한 거예요. 원래는 the way we sense the environment 했다가 앞에 나왔으니까 do. 우리가 환경을 어, 그 느끼는, 감지하는, 즉 우리가 그러는 방식으로 다른 생명체들도 똑같이 그렇게 느낀다라는 것을 전문가인 생태학자가 추정하는 것은 게으르고 위험한 일이다. Rather, the ecologist should try to gain a worm's eye or plant's eye view of the environment to see the world as others see it. 오히려 차라리 생태학자는 should 반드시 gain하려고 얻으려고 노력하고 애써야만 해요. 뭘 gain 얻어야 되냐면 관점인데요. 의견인데요. 어떤 관점이냐면 벌레의 눈으로 보는 관점 또는 식물의 눈으로 보는 관점, 인간의 눈으로 보는 관점이 아닌 이런 관점을 얻으려고 애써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관점이 이 환경에 대한 관점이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또 이렇게 좀 어, 구별을 해주고 목적어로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보기 위해서 이렇게 애써야 되는 건데요. See A as B, A를 B로 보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인간 아닌 다른 존재들이 그 세상을 보는 아, 그런 방식으로 세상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다른 존재들이 그 세상을 보는 것으로 어, 이 세상을 바라보기 위해서 어, 좀 음, 다른 관점을 갖다가 얻으려고 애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Emotive words like harsh and benign, even relativities such as hot and cold, uh, should be used by ecologists only with care. 자, 우리 감정적인 emotion이 있는 감정적인 emotive 그러한 단어들인데 예를 들면 어, 뭔가 가혹한 그리고 온화한, 여기에는 우리의 감정이 들어갈 수 있죠. 이런 단어들. 그리고 심지어는 relative한 것들, 상대적인 것들, 즉 상대적인 단어들이죠. 어, such as hot, 어, 뜨거운 그리고 차가운, 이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좀 상대적으로 비교에 의해서 우리가 설명될 수 있는 이러한 단어들조차도 이러한 단어들조차도 사용되어야만 해요. 특히 전문가인 생태학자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야 하는데 어, with 다음에 이 care는 명사로 조심, 주의, 에, 조심을 가지고니까 조심해서 강조의 only 아주 조심해서 어, 특정한 경우에만 이렇게 사용되어야 한다. 여기까지입니다. Alright.